헌재의 판결을 마친 아홉 건의 탄핵 소추안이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민주당 세력은 백배 사죄를 해도 모자랄 판에 한덕수 대행이 복귀하자마자 재탄핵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어제 산청군 산불 희생자 합동분향소를 찾았습니다. 모두가 대피하던 순간 육십 대 산불 진화대원 세 분과 삼십 대 공무원 한 분은 오히려 산을 오르고 연기 속으로 뛰어들어 진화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화마와 사투를 벌이다가 순직하셨습니다. 누군가의 소중한 아버지였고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의성의 이재민 대피소를 방문해 산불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유재민들을 위로하고 왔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의성 산청을 포함해 전국적으로 백 채 이상의 가옥이 전소되었습니다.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이재민들이 평상시 삶을 되찾으려면 정부 예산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이웃들이 다시 꿈과 희망을 되찾을 수 있도록 기업과 국민 여러분의 따뜻한 성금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저는 어제 산불 진화 작업 중 순직하신 분의 유가족들과 이재민들을 만나뵈면서 우리 정치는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정말 정치가 바뀌어야 합니다. 정치만 제대로 하면 된다라는 국민의 준엄한 명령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조속히 고위당정을 열고 통상 대응과 추경 논의에 본격 착수하겠습니다. 이번 재난을 통해 확인했듯이 예기치 못한 재난에 신속히 대응하기 위해서는 재난예비비가 필수적입니다. 국민의힘은 지난해 민주당이 삭감한 재난대응 예비비 이조 원을 이번 추경에 포함하여 국민 안전망을 복원하겠습니다. 여야정 국정협의회도 즉시 정상 가동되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모든 정략적인 장애투쟁을 당장 중단하고 즉각 국회로 돌아와야 합니다. 지금은 정부와 국회가 머리를 맞대고 오직 경제와 민생에 집중해야 될 때입니다. 연금특위도 서둘러 구성해서 미래 세대를 위한 공정한 구조개혁에 착수해야 합니다. 모수개혁은 연금개혁의 시작일 뿐 이제부터 개혁 완수를 위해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국회의장의 책임 있는 역할이 필수적입니다. 국회의장은 국회가 정쟁의 장이 되지 않도록 운영할 책임이 있습니다. 당장 최상목 부총리 탄핵건이 놓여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끝내 최상목 부총리 탄핵을 강행할 태세인데 정쟁용, 정쟁용 탄핵 복권을 저지할 책무가 국회의장에게 있습니다. 국회법은 탄핵 소추안이 본회의에 보고된 뒤 칠십이 시간 이내 표결되지 않으면 폐기된 것으로 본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최상목 부총리 탄핵 표결을 위한 본회의는 열려서는 안 됩니다. 국회의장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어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안이 기각되었습니다. 이로써 민주당이 발행한 탄핵안 중 헌재의 판결을 마친 아홉 건의 탄핵 소추안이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비록 민주당의 탄핵안이 구정구표로 기록했다고 하지만 무차별적인 무고 탄핵 남발로 인한 국정 공백과 혼란의 피해는 막심합니다. 특히 미국 행정부 교체기에 한덕수 총리가 팔십칠 일이나 직무가 정지되고 이에 따른 외교통상 리더십 공백은 막대한 국익 손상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민주당 세력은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일찍, 일찍이 이렇게 뻔뻔하고 무도한 정치 세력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민주당 세력은 백배 사죄를 해도 모자랄 판에 한덕수 대행이 복귀하자마자 마은혁 후보자 임명을 압박하며 재탄핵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헌정사상 최초로 대통령 권한대행을 탄핵시켜놓고 그 권한대행을 다시 재탄핵하겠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집단광기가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한술 더 떠서 국회를 박차고 나가 천막당사를 설치했습니다. 여의도에서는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탄핵을 남발하더니 광화문에서는 불법 점거를 시작한 것입니다. 학교에서 사고치고 가출한 비행 청소년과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민주당이 아스팔트로 나선 이유는 헌재의 대통령 탄핵 심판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십육 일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 판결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일 심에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습니다. 이 정도 형량이면, 형량이면 항소심에서도 피선거권 박탈형이, 박탈형이 예상됩니다. 민주당 역시 항소심 판결이 이재명 대표의 정치 생명과 직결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소심 판결에 불복하고 내부의 비명 세력을 억누르기 위해 선제적으로 극단적인 장외투쟁에 돌입한 것입니다. 심지어 민주당과 정치적 동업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전농과 민노총도 장외투쟁에 합류했습니다. 이십사 일 민주당의 현, 천막당사 현판식이 있었고 이십오 일에는 전농의 트랙터 시위가, 이십칠 일에는 민노총의 총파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모두 이십육 일 이재명의 항소심을 전후하여 계획된 것입니다.
전과사범의 열두 개 범죄 혐의자 이재명 대표를 위한 방탄을 때문에 거대 야당 전체가 거리로 쏟아져 나오고 동업자들은 트랙터로 도로를 점거하고 총파업 빠져 불사합니다. 사실상 내란을 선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어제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계엄으로 최하 오천 명에서 일만 명을 죽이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죽이는 방법조차 폭사, 독사 또는 사살, 온갖 방법들이 강구됐다며 광기 어린 거짓말을 내뱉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가 할 일은 아스팔트에서 저열한 음모론을 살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른 번 탄핵안을 남발한 의회 쿠데타부터 사과해야 합니다. 이십육 일 선거법 위반 항소심 판결에 승복하겠다는 대국민 약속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규모 소요 사태를 부추기는 장외투쟁을 즉각 중단하고 국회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내전 종식의 첫걸음입니다.